따끈한 국물과 부드러운 면발. 날씨가 굉장히 추운 요즘 유독 생각나는 음식 칼국수. 칼국수에 매콤한 김치를 얹어도 맛있고 수육, 만두, 쭈꾸미 등 여러 가지 음식과 곁들여도 맛이 좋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든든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고 맛도 좋아 사람들에게 오랜 사랑을 받아온 음식. 맛으로 쓴 이야기, 한 그릇의 역사. 오늘의 주제는 칼국수입니다. 칼국수는 밀가루 반죽을 얇게 밀어 칼로 썰어 만든 한국 전통 면 요리입니다. 깊은 국물 맛과 쫄깃한 면발의 조화가 특징이죠. 바지락과 청양고추로 육수를 내 시원하고 칼칼한 맛의 바지락 칼국수. 닭고기로 육수를 내 감칠맛이 좋은 닭칼국수. 들깨를 넣어 고소한 들깨 칼국수 등 칼국수 가게마다 지역마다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한국인의 일상에 깊이 스며든 칼국수. 칼국수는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어떻게 한국인의 식문화에 자리 잡았을까요? 지금의 칼국수처럼 밀가루 반죽을 칼로 가늘게 썰어 만드는 조리법은 조선 중기인 1670년경 지은 한글 조리서 음식디미방에 절면이라는 명칭으로 등장합니다. 하지만 특이한 점은 밀가루가 메인 재료인 지금의 칼국수와 달리 조선 중기의 절면은 메밀가루를 메인 재료로 사용하고 밀가루는 메밀가루가 잘 뭉치도록 연결재 정도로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1600년대 말에 저술된 것으로 추정되는 주방문에서도 밀가루가 아닌 메밀가루를 찹쌀 끓인 물로 반죽하였다는 내용이 있죠. 즉 초기 칼국수는 밀면이 아니라 메밀면을 사용한 것이죠. 당시 밀가루가 귀했던 탓에 밀가루 칼국수는 양반가에서나 먹을 수 있던 정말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1800년대 말 시의전서에는 밀국수라는 음식으로 등장하는데요. 시의전서뿐만 아니라 1921년 발간된 방신영의 조선요리제법, 1934년 이성만이 저술한 간편 조선요리제법에도 거의 동일한 조리법이 등장하죠. 조선시대 한반도에서는 밀의 수확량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예전에는 국수가 특별한 날에 먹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밀 수확이 끝나는 무렵인 음력 6월 15일 유두의 햇밀로 칼국수와 부침을 만들어 이웃과 나누어 먹던 풍습이 있었죠. 이렇게 귀한 음식인 칼국수가 서민들의 일상 음식으로 자리를 잡게 된 배경에는 한국전쟁 이후 구호품으로 도입된 미국산 밀가루가 한몫을 크게 했습니다.
귀하던 밀가루가 미국에 의해 한반도에 넘쳐나게 되면서 라면, 수제비 등 많은 밀가루 음식이 도입되기 시작했는데 칼국수도 그중 하나였죠. 1960년대 정부에서 추진한 혼분식 장려 운동으로 쌀밥에만 의존했던 한국인의 식탁에 밀가루 음식이 점점 자리를 잡아가며 1970년대 분식의 시대가 도래. 그전까진 귀한 음식으로만 여겨졌던 칼국수는 힘든 살림에 저렴한 가격으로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친근한 음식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혼분식 장려 운동으로 전국 각지에 칼국수가 퍼지며 칼국수에도 각 지역의 특색이 묻기 시작했습니다. 칼국수는 물론 쫄깃하고 부드러운 면발도 중요하지만 역시 맛을 좌우하는 건 국물이죠. 칼국수라는 이름에서 면의 종류만 나타나서 그런지 몰라도 국물은 지역마다 또 가게마다 다양한 모습입니다. 경남 지역에서는 멸치 육수로 맛을 내고 전라도 지방에서는 바지락과 해물을 사용해 시원한 맛을 내기도 하고 팥을 넣어 달콤하게 즐기기도 하죠. 충청도에서는 디포리와 사골 육수를 배합한다고 합니다. 서울에서는 닭고기, 소고기 등 고기 육수를 주로 사용하고 영동지방에서는 고추장 베이스의 육수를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버섯을 넣은 매운 전골에 칼국수 면을 말아먹는 버섯 칼국수, 비빔국수에서 소면을 칼국수로 바꾼 비빔 칼국수, 육개장에 말아먹는 육개장 칼국수, 매생이 칼국수, 칼제비, 칼짜장 등 정말 다양한 칼국수가 있죠. 현대에 이르러 칼국수는 가정에서도 손쉽게 그 맛을 구현할 수 있도록 변화했습니다. 동네 마트에 가면 칼국수 생면을 팔기도 하고 밀키트로 만들어져 다 넣고 끓이기만 하면 맛있는 칼국수가 완성되죠. 이것마저 귀찮을 땐 칼국수를 집으로 배달시켜 먹기도 하고 칼국수 맛을 구현한 인스턴트 라면도 있죠. 먼 과거 양반가에서 먹었던 귀한 음식인 절면으로 시작해 이제는 한국인들의 식문화에 깊이 자리 잡아 친근해진 음식 칼국수. 여러분은 어떤 칼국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칼국수 취향을 알려주세요.